당신은 취업할 자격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이 작은 시청이 누군가에게 기부됩니다. 여러 대표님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을 뽑아야 하는데 주변에 사람 좀 추천해줘. 사람 뽑는 게 너무 힘들어. 빨리 사람 좀 뽑아야 되는데. 그리고 제 또래 친구들을 만나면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사람을 안 뽑아. 취업하고 싶어. 어떻게 이러다가 또 백수로 1년을 보내는 거 아니야? 기업이 사람을 안 뽑으니까 취업난이 너무 심해. 취준생으로 그만 살고 싶어. 어떻게 된 걸까요? 한쪽은 사람이 없다고 하고 한쪽은 직장이 없다고 하고 누구 말이 맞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버터플라이 임팩트입니다. 위의 이야기는 제가 항상 듣는 이상한 뫼비우스 중 하나입니다. 그럼 저 기업에 저 사람을 매칭해주면 되는 거 아닐까라는 단순한 생각도 해보긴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저희 역시 사람을 뽑기 시작하면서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없다. 왜 그럴까요? 이는 주변 대표님들과 제가 직접 겪은 이야기를 토대로 얻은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정답이 아님을 밝힙니다. 한 학생이 있습니다. 이 학생의 능력을 100으로 두겠습니다. 이 학생은 자신이 취업하고 싶은 기업을 나열합니다. 그 기업들은 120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뽑습니다. 그 밑에 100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뽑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학생은 그 기업으로는 가지 않습니다. 자신은 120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100의 능력이 필요한 곳에는 누가 지원을 할까요? 바로 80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지원을 합니다. 그럼 그 기업은 80의 능력을 가진 사람을 뽑지 않습니다. 비용적인 부분이 많이 증가한 현재 100의 능력을 가진 사람을 뽑아야 소화가 가능한 일을 80의 능력밖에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일을 수행하지 못하고 비용만 늘어날 뿐입니다. 이렇게 기업과 취준생은 20의 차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취업에 쉽게 되지 않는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없다면서 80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사람도 아니라는 거냐? 여기서부터는 조금 불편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는 실제 필드에서 느끼는 것들이니 주관적일 수 있습니다. 위에서 말한 능력 100은 기본적인 업무 수행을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즉 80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들을 뜻합니다. 대학의 서열이 어떻든 어떤 대학을 나왔든 대학을 나오고 청춘의 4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 사회로 나온 이 친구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모르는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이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정말 진짜 열정적으로 노력하지 않습니다. 사실 저도 청년인데 이런 말하기는 좀 뭐하지만 노력하지 않는 청년들 엄청 많습니다. 그러면서 바라는 건 정말 정말 정말로 많죠. 이렇게 말하면 또 노력해야 돼, 이런 꼰대 마인드를 말하냐, 빽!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해보세요. 노력하는 사람들은 이런 말 하지도 않습니다. 괜히 방구석에 처박혀서 세상 탓하고 힘들다고 말하고 꼰대라고 손가락질하고, 분명한 건 손가락질을 당한 그 사람들은 당신들보다 더 치열하게 노력했습니다. 이래놓고 취업이 안 된다고. 이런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이렇게 최소한의 노력도 안 하는 청년들이 늘어나면서 취업난이다, 기업이 사람을 안 뽑는다. 막상 뽑으면 이런 식입니다. 지각은 해도 괜찮지만 야근은 절대 할 수 없어. 난 일을 거부할 자격이 있어. 그렇지만 넌 내 요구를 거부하면 안 돼. 날 구속하려고 하지 마. 감히 나한테 일을 더 시키려고 해? 억지 같아 보이시나요? 아니요. 실제로 80의 사람들을 뽑으면 회사는 월급 이상의 손해를 받습니다. 기존의 100, 110의 능력을 가진 친구들도 80의 친구처럼 바뀌죠. 의무는 이행하지 않고 권리만 누리려고 하죠. 이게 무슨 양아치인가요? 분명 더 대단한 노력을 함에도 진짜 최선을 다하면서도 힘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요, 그분들은 100에 10입니다. 100에 90은 노력하는 척, 힘든 척, 아무것도 안 하면서 무언가를 하는 척 하는 사람들이죠. 거짓말 같나요? 그럼 여기를 보세요. 노량진, 진짜 죽어라 공부한다는 그곳. 근데 진짜 죽어라 공부할 것 같나요? 정말 다 그렇게 공부하나요? 취업이 안 된다는 학과의 대학교 수업을 직접 들어가 보세요. 최소한의 노력을 하는 곳으로 느껴질까요? 노력해야 되라는 말은 꼰대의 말이 아닙니다. 진짜 청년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버터플라이 임팩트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알람이 울릴 때마다 여러분들은 이 작은 영상 시청으로 기부하는 아름다운 사람이 됩니다. 감사합니다.